오늘 우리에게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은 지난주에 이어서 로마서 육 장 십일 절에서 이십삼 절입니다. 로마서 육 장 십일 절에서 이십삼 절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이와 같이 너희도 너희 자신을 죄에 대하여는 죽은 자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께 대하여는 살아있는 자로 여길지어다. 그러므로 너희는 죄가 너희 죽을 몸을 지배하지 못하게 하여 몸의 사욕에 순종하지 말고 또한 너희 지체를 불의의 무기로 죄에게 내주지 말고 오직 너희 자신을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난 자같이 하나님께 드리며 너희 지체를 의의 무기로 하나님께 드리라. 죄가 너희를 주장하지 못하리니 이는 너희가 법 아래에 있지 아니하고 은혜 아래에 있음이라. 그런즉 어찌하리요? 우리가 법 아래에 있지 아니하고 은혜 아래에 있으니 죄를 지으리요? 그럴 수 없느니라. 너희 자신을 종으로 내주어 누구에게 순종하든지 그 순종함을 받는 자의 종이 되는 줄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혹은 죄의 종으로 사망에 이르고 혹은 순종의 종으로 의에 이르느니라. 하나님께 감사하리로다. 너희가 본래 죄의 종이더니 너희에게 전하여 준 바 교훈의 본을 마음으로 순종하여 죄로부터 해방되어 의에게 종이 되었느니라. 너희 육신이 연약함으로 내가 사람의 예대로 말하노니 전에 너희가 너희 지체를 부정과 불법에 내주어 불법에 이른 것 같이 이제는 너희 지체를 의에게 종으로 내주어 거룩함에 이르라. 너희가 죄의 종이 되었을 때에는 의에 대하여 자유로웠느니라. 너희가 그때 무슨 열매를 얻었느냐? 이제는 너희가 그 일을 부끄러워하나니 이는 그 마지막이 사망임이라. 그러므로 이제는 너희가 죄로부터 해방되고 하나님께 종이 되어 거룩함에 이르는 열매를 맺었으니 그 마지막은 영생이라. 죄의 삯은 사망이요 하나님의 은사는 그리스도 예수 우리 안에 있는 영생이니라. 아멘. 오늘 말씀 중에 십일 절은 지난주에도 우리가 같이 봤던 말씀입니다. 십일 절의 말씀을 한마디로 하면은 여기라 라는 말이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무엇을 여겨, 어떻게, 무엇을 어떻게 여겨야 되느냐? 너희가 경험하지 못하고 스스로 깨닫지 못하더라도 알지 못하지만은 예수 믿고 나면은 어떻게 된다, 신분이 바뀌었다 라는 것을 그렇게 믿고 간주하라 하는 얘기예요. 무엇을 믿고 간주하라는 얘기였습니까? 어, 이제는 더 이상 흉흉한 물속에 빠져서 유리알 같은 바위를 갖다 잡고 아무리 올라와 봤자 조금 하다가 도로 떨어지고 떨어지고 해서 계속 죄의 흉흉한 바다로 떨어지는 죄의 종이 아니라 사망의 나라에 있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된다고요? 예수님께서 꼭 집어서 올려주셔가지고 이제 안온한 언덕으로, 언덕으로 올려주셔서 다시는 그 죄의 흉흉한 바다로 떨어지지 아니한다. 그래서 그 나라를 뭐라고 부르느냐? 그 언덕 위의 나라를 사랑의 나라, 그 아들의 사랑의 나라라고 부르는데 너희가 이제는 그 나라에 들어왔다. 들어왔기 때문에 다시는 이제 그리로 떨어지지 않는다라는 것을 갖다가 너희가 인식하고 너희가 깨닫지 못하고 이해하지 못하고 알지 못하더라도 그렇게 여기라 하는 거예요. 그렇게 여기라. 거기서부터 우리 그리스도인의 삶이 시작이 되기 시작한다. 매일같이 의심을 가지고 아, 나는 모르겠는데, 나는 아직도 아닌 것 같은데, 그리고 계속 죄를 짓고 아, 나는 그거밖에 안 되는 존재구나 라고 계속 절망하고 낭망하고 해가지고는 되지 않는다 하는 얘기입니다. 우리가 어디 있다고요? 이제는 그리스도의 사랑의 나라에 이제 있다. 가다가 언덕 위에서 돌에 걸려서 넘어지고 자빠질지는 몰라도, 몰라도 그러더라도 전에같이 다시 바다로 떨어지는 게 아니라 거기서 툭툭 털고 일어나서 무슨 얘기입니까? 하나님께 회개하고 다시 나가면은 안온한 언덕에서 계속해서 언덕으로 올라갈 수 있는 그런 날에 있다라는 것을 갖다가 인식하고 그렇게 깨달으라 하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자, 그런데 그 다음에 이제 문제가 뭔가 하면은 논리적인 문제가, 아, 그러면은 이제 내가 하나님 나라로 왔으면은, 그죠? 하나님이 나를 은혜로 하나님 나라로 천국, 그, 저, 예수님의 나라로 옮겨줬으면은 모든 게 다 자동으로 되는 거 아닌가? 나머지도 전부 다 성령님이 나를 인도하셔서 은혜로 모든 게 내가 아무리 전혀 아무런 노력을 하지 않더라도, 않더라도 이렇게 완전히 이룰 수 있는 모든 것이 잘 되는, 또 나쁜 짓도 안 하는 그런 상태로 되는 게 아닌가? 그러니까 나는 그냥 기다리면 되겠지 라고 생각하는 분들이 있다. 또 그렇게 잘못 가르치는 분들이 있습니다. 무슨 얘기입니까? 너희가 이제 은혜의 나라에 있으니까 아무것도 하지 말고 아무 노력도 하지 말고 그냥 기다려라 하는 그런 말이 있습니다. 어, 그런 얘기가 있는데 그러지 않다 하는 얘기. 오늘부터 이제 나오는 말씀은 뭔가 하면은 우리가 기다려라, 성령의 은혜를 기다리고 아무것도 하지 마라가 아니라 그 다음에는 뭐라고 나옵니까? 오늘 말씀 전체 보면은 너희가 힘써 드려라. 너희가 힘써 드려라. 이것이 이제 십이 절부터 시작해서 쭉 계속해서 나오는 말씀입니다. 우리 십이 절과 십이 절과 십삼 절을 한번 같이 읽어보시죠. 십이 절 십삼 절 시작. 그러므로 너희는 죄가 너희 죽을 몸을 지배하지 못하게 하여 몸의 사욕에 순종하지 말고 또한 너희 지체를 불의의 무기로 죄에게 내주지 말고 오직 너희 자신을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난 자 같이 하나님께 드리며 너희 지체를 의의 무기로 하나님께 드리라. 되어 있습니다. 드리라. 자, 이제 예수님의 은혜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서 믿어서 하나님이 우리를 의롭다고 하셨다. 이걸 우리가 칭의라고 신학적인 용어로 얘기했습니다. 그래서 신분이 바뀌었다. 신분이 바뀌었다. 내가 바뀌었습니까? 나는 안 바뀌었습니다.
나는 안 바뀌었습니다. 육신도 그대로 있고 영도 그대로 있고 다 그대로 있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은 우리가 예수 믿는 순간에 큰 변화가 일어났다. 큰 변화가 일어났다. 어떤 변화입니까? 하나님의 영이 내 안으로 오시고 예수님이 나를 건져서 물에서 건져서 바닷속이 아니라 언덕 위로 올려놔 주셨다. 그런데도 나는 내 안에 어떤 내가 알 수 있는 변화가 없기 때문에 내 자신이 그런 나라로 옮겨졌다는 걸 인식하지 못한다. 못하기 때문에 첫 번째 명령이 뭐였습니까? 여기라. 너는 신분이 달라졌기 때문에 그렇게 여기라. 너는 달라졌다. 달라졌기 때문에 그렇게 처음에는 그렇게 너희가 믿고 그 다음에 해야 되는 게 뭡니까? 십이 절 죄가 너희 죽을 몸을 지배하지 못하게 하여 몸의 사욕에 순종하지 말고. 옛날 죄의 나라, 사망의 나라에 있을 때는 어땠습니까? 어차피 해봤자 매일같이 굴러 떨어지니까. 내가 하나님께 좀 더 가까이 가고 나은 존재가 되려고 노력을 해봤자 매일같이 다시 굴러 떨어져 버립니다. 어디로? 물속으로 다시 굴러 떨어져. 왜? 내 속에 있는 본성 자체가 계속 오염돼서 죄를 짓는 사람이기 때문에 계속 굴러 떨어집니다. 떨어지다 보니까 어떻게 합니까? 우리 지체를 불의의 무기로 죄에게 내준다. 우리 사지, 생각 모든 것들이 다 불의의 무기로 다 떨어져 버려 있다는 얘기죠. 그랬는데 이제는 너희가 달라졌다. 너희가 달라졌다. 너희가 조금 죄를 짓는다고 해가지고 다시 죄 속으로 떨어지지 않는다. 이제는 하나님께 같이 나갈 수 있는, 가까이 나갈 수 있는 그런 존재가 되었다. 그래서 뭐예요? 너희 자신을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난 자같이 하나님께 드리며. 어차피 우리 옛날 존재는 없어졌다. 죽어버렸다. 그죠? 죽어버렸다. 없으니까 이제 새로이 태어났으니까, 새로이 태어났으니까 그것을 너희를 어떻게 하나님께 드리라. 또 너희 자체를 의의 무기로 하나님께 드리라. 드리라. 이제는 이 드리는 것은 뭡니까? 누가 하는 겁니까? 성령님이 해주시는 게 아니다. 내가 아무것도 안 하고 가만히 있어도 자동으로 되는 게 아니다. 뭘 해야 됩니까? 의지의 결단이 있어야 된다. 이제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받아서, 그리스도의 하나님 은혜를 받아서 하나님의 나라로 옮겨진 사람들은, 사람들은 두 가지를 갖다가 다 할 수 있다. 하나는 뭐예요? 지체를 불의의 무기로 드릴 수도 있고 의의 무기로 드릴 수가 있다. 어디로 향할지를 갖다가 우리 자신이 결단하고 선택할 수 있다. 결단하고 선택할 수 있다.
여기서 이제 이 얘기하는 것은 그렇게 할 수 있기 때문에, 할 수 있기 때문에, 어, 우리가 뭘 해야 되느냐, 또 할 수 있다는 게 뭐냐 하는 게 다시 이제 십사 절에 나오는 얘기입니다. 십사 절 다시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죄가 너희를 주장하지 못하리니 이는 너희가 법 아래에 있지 아니하고 은혜 아래에 있음이라. 이제는 너희가 다르다. 옛날하고 다르다. 옛날에는 아무리 죄를 안 짓고 뭐 어떻게 하려고 노력을 해도 양심으로 인해서 다시 계속 굴러 떨어졌다. 그래서 너희가 옛날에는 포기하고 그렇게 할 수밖에 없었다. 어차피 나는 죄 짓는 사람이니까. 아무래도 나는 죄 짓는 사람, 죄 지을 수밖에 없는 인간이니까 나는 포기하고 그냥 가만히 있으면 하나님 은혜를 주시겠지가 아니다 하는 얘기죠. 이제는 너희가 물속에 있지 않고 언덕 위로 올라왔기 때문에 무슨 얘기입니까? 죄가 너희를 주장하지 못한다. 죄가 너를 잡아가지고 계속 빠뜨리는 게 아니라 네가 빠져나오려면 얼마든지 빠져나올 수 있다. 얼마든지 빠져나올 수 있다. 왜? 너는 이제 자유인이 되어 있어. 자유인이. 죄 짓기를 선택할 수도 있고 또 의로 나가기를, 의의 지체로 드리기를 갖다가 선택할 수 있다. 이것은 무슨 얘기입니까? 이는 너희가 법 아래 있지 아니하고 은혜 아래에 있음이라 그랬습니다. 법 아래 있지 않고 은혜 아래에 있다. 이제는 너희가 무슨 이 어떤 그 죄를 지으면 어떻게 되고 뭐 이런 게 아니라 어떻게 되든 간에 은혜의 나라에 있기 때문에 너희가 선택을 할 수 있고 또 은혜로 계속 나갈 수도 있다. 나갈 수 있다. 다시 얘기합니다. 전에는 우리가 죄 짓지 않는 게 불가능했습니다. 불가능했는데 이제는 죄 짓지 않고, 죄 짓지 않고 은혜의 나라로 가는 것이 가능해졌다. 죄의 결박당에 있지 않다. 자유롭게 항해할 수도 있고 행할 수도 있고 혹시 죄를 지어도 다시 바다에 빠지지 않고 일어서서 털고 나갈 수 있다. 너희가 이제 이런 존재가 되었다. 이것이 우리가 여기라를 갖다가 사도 바울이 계속해서 강조하고 있는 겁니다. 너희는 그런 흉흉한 바닷속에 빠져 있지 않고 안전한 언덕 위에 있으니까 그것을 갖다 인식하고, 전에는 완전히 포기하고 죄를 계속 지을 수밖에 없었지만 이제는 죄에서 빠져나올 수가 있으니까 걱정하지 말고 은혜 가운데서 행하라는 얘기입니다. 자, 그런데 이렇게 얘기하니까 어떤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은 어떻게 얘기하느냐? 십오 절 같이 얘기한다. 십오 절 다시 읽겠습니다. 시작. 그런즉 어찌하리요? 우리가 법 아래 있지 아니하고 은혜 아래 있으니 죄를 지으리요? 그럴 수 없느니라. 어떤 사람은 또 그럴 수 있다는 얘기죠. 아, 이제는 죄를 지어도 심판받지 않고, 그죠? 천국 갈 수 있으니까. 보통 그렇게 얘기하잖아요. 예수 믿고 나면은 아무리 죄를 지어도 천국 간다. 그러니까 걱정하지 마라. 그리고 얘기하는데 그게 뭐예요? 너희 죄 지어도 괜찮다.
아무렇게나 죄 짓고 나가서 그 다음 주일날 돌아와서 하나님께 회개하고 그 다음에 뭐 헌금 드리고 교회 잘 나오고 그럼 괜찮으니까 나가서 마음대로 하십시오. 얘기는 안 하지만은 거의 그런 쪽입니다. 은혜 아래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십시오 라고 얘기합니다. 그렇습니까? 그러지 않다. 그렇지 않다. 우리가 은혜 아래 있으니까 죄를 계속 지어도 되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제가 이 주 전에 이 얘기를 했습니다. 그럴 수 없느니라. 헬라어로 μη γένοιτο. 말도 안 되는 얘기 하지 마십시오. 말도 안 되는 얘기 하십시오. 사도 바울이 아주 강력하게 얘기합니다. 그런 얘기하는 사람은 말도 안 돼요. 말도 안 돼요. 절대 안 됩니다. 자, 여기서 이제 죄를 지으려 그러는 말씀이 뭔가 하면은 그냥 가다가 한 번씩, 한 번씩 어쩌다 죄를 짓는 이런 걸 얘기하는 게 아닙니다. 이 죄를 지으려 하는 것은 내가 결단하고 나는 계속해서 죄를 짓겠습니다. 지속적으로, 의식적으로, 습관적으로 계속 죄를 짓겠다고 이제 생각하고 있는 겁니다. 여기서 가다가 한 번씩 죄를 짓는 거 얘기하는 건 결코 아닙니다. 제가 계속 한 이 주 전부터 계속 말씀드렸습니다. 죄를 지으려 하는 것은, 짓는다는 것은 습관적으로, 의지적으로 계속해서 그렇게 나간다는 얘기입니다. 무슨 얘기예요? 거기서 빠져나올 의도가 별로 없다. 그리고 뭐라고 얘기하는가 하면은 내가 그 죄에서 빠져나오고 안 하고 하는 것은 내 마음대로 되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성령님이 은혜로 날 빠져나오게 해주셔야지. 기적적으로 예를 들어 아이 내가 술 마시는데 그냥 좋아서 마시는데 마시지 말라 그러면은 마시지 말라 그러면은 왜 그러면은 뭐 믿는 건 안 믿는 건 다른 거 하나도 없는 거 아닙니까? 나 술 안 마시게 하려면은 성령님이 내가 술만 봐도 냄새만 맡아도 싫어가지고 아, 나 술 못 마셔. 술 댈라 그러면은 그냥 내가 아프고 몸이 이상해지고 그래가지고 못 마시게 만들어 주시면은 내가 술 안 마실 거 아닙니까? 그렇게 얘기하는 분들이 있어요. 말도 안 되는 얘기. 말도 안 돼. 그게 뭔가 하면은 여기서 죄를 지으려고 하는 겁니다. 하나님이 날 갖다 강제적으로 안 해주시면 나는 계속 마시겠습니다 하는 얘기입니다. 이것이 이제 죄를 지으리요. 그럴 수 없다. 나는 은혜의 나라에 있는데 까짓것 뭐 그거 좀 한다고 해가지고 무슨 문제 되겠냐? 그 아니다. 그것이 아니다. 습관적으로 계속 그렇게 있으면은 다시 한번 생각해 봐야 된다. 왜 그렇습니까? 그것은 어떻게 생각해야 됩니까? 십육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 자신을 종으로 내주어 누구에게 순종하든지 그 순종함을 받는 자의 종이 되는 줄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혹은 죄의 종으로 사망에 이르고 혹은 순종의 종으로 의에 이르느니라. 이 말씀은 어떤 뜻입니까? 한번 구원받은 사람이, 한번 구원받은 사람이 다시 죄의 종이 될 수도 있고 의의 종이 될 수도 있느냐? 그건 아니에요. 이 말씀은 어떤 뜻입니까? 너희 하는 일이 내 신분을 증거한다. 내가 하는 일이 내 신분을 증거한다.
구원받은 사람은 그렇게 행동하지 않는다. 구원받은 사람은 그렇게 행동하지 않는다. 그래서 언젠가는 빠져나온다. 죄에게 너 자신을 갖다 계속 내주는 사람은 아직까지 죄의 종입니다. 아직까지 죄의 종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갖다가 온전히 받아들이지 않았다. 예수 그리스도를 받아들인 사람들은 어떻게 됩니까? 죄의 종으로 사망에 이르는 사람들이 아니죠. 순종의 종으로 의에 이른다. 하나님이 하지 말라고 하는 일은 하지 않으려고 노력을 하고, 가다가 한 번씩 내 육신의 유혹에 져가지고 하더라도 마음이 불편합니다. 마음이 불편합니다. 같은 죄를 짓더라도 하나님 나라에 있는 사람들은 어떻습니까? 그 죄를 지을 때 마음이 불편합니다. 불편한데 마음이 불편하지 않고 즐겁고 계속 그런 사람은 다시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내가 정말로 하나님 나라에 있는 것인가? 내가 정말로 예수님을 받아들였느냐? 왜 그렇습니까? 우리는 예수 믿는 사람들이 이제 어떤 사람들입니까? 십칠 절 십팔 절 읽겠습니다. 십칠 절 십팔 절 시작. 하나님께 감사하리로다. 너희가 본래 죄의 종이더니 너희에게 전하여 준 바 교훈의 본을 마음으로 순종하여 죄로부터 해방되어 의에게 종이 되었느니라. 아멘. 우리 이제 성도님들의 그런 자세가, 자세는 참 그, 이 리더들에게도 많은 잘못이 있어요. 왠가 하면은 그런 것을 아무렇지도 않게 생각하게 계속해서 가르친 분들이 있어요. 있는데, 어, 그게 아니다라고 이제 그 저는 말하고 싶습니다. 우리는, 우리 모든 사람들은 원래가 죄의 종이었어요. 죄의 종이라서 그런 데서 빠져나올 능력이 없었습니다. 능력이 없었는데, 이제 예수님 믿고 성령님이 우리 안에 와 계시면은, 와 계시면은 그 교훈의 본을 마음으로 순종할 수 있고, 그죠? 우리 자체 의지로. 또 그리고 그런 나쁜 습관에서 죄로부터 해방되어서 의에게 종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런 능력을 갖다가 하나님께 주신 겁니다. 예수 믿는 것과 믿지 않는 것이 어떻게 다릅니까? 전에는 거기서 빠져나올 능력이 없습니다. 내가 아무리 할라해도 계속 빠져들어갑니다. 예수 믿고 나서는 어떻게 됩니까? 그렇게 하면은 마음이 불편해집니다. 불편해지고 빠져나오려고 노력을 하고 노력을 하면은 빠져나올 수가 있다. 이게 뭔가 하면 죄로부터 해방되었다는 얘기예요. 죄로부터 해방되어서 의에게 종이 되었다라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느냐? 십구 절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 육신이 연약함으로 내가 사람의 예대로 말하노니 전에 너희가 너희 지체를 부정과 불법에 내주어 불법에 이른 것 같이 이제는 너희 지체를 의에게 종으로 내주어 거룩함에 이르라. 아멘. 전에 번역은 어떻게 되어 있었는가 하면은 너희 지체를 부정과 불법에 들여서 불법에 이른 것 같이 이제는 너희 지체를 의에게 종으로 들여서 거룩함에 이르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어디로 어떻게 갈지는 어떻게 결정이 되느냐? 내가 내 지체, 내 육신, 내 머리, 내 다리, 내 혀, 내 입맛 모든 것을 갖다가 누구에게 드릴 것인가? 어디로 드릴 것인가에 달려있다. 달려있다. 부정과 불법에 내주어서 점차 점차 타락해 갈 것인가? 아니면은 의의 종으로 내주어서 말씀에 순종해서 거룩함에 이를 것인가는 누구한테 달려있느냐? 우리한테 달려있다. 우리 결단과 의지에 달려있다. 이 말씀은 바로 십일 절하고도 교차적으로 바로 연결돼요. 십일 절 뭐라 그랬습니까? 이와 같이 너희도 너희 자신을 죄에 대하여는 죽은 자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께 대하여는 살아있는 자로 여길지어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예수 믿고 나면은 어떤 기적적으로 어떤 일이 일어나가지고 아, 너는 이제 예수의 종이다. 그죠? 예수의 종이다. 예수 믿는 사람이다라고 확인을 갖다 해주느냐? 그렇지 않다는 얘기죠. 그렇지 않고 내가 해야 되는 게 뭐냐? 나 자신이 그런 사람이 되었다고 일단 간주해야 된다. 그렇게 여겨야 된다는 것이고, 그 다음 십구 절은 뭡니까? 예수 믿고 나면은 성령님이 오셔가지고 내 모든 행동을 다 죄를 갖다 없애 해주시고 내 모든 행동을 다 바르게 해주시고 다 나는 가만히 있어도 해주시느냐? 아니다. 내가 결단하고 의지적으로 나를 갖다가 드려야 된다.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를 갖다가 예수 믿으면은 하나님의 백성으로 삼아주시고 자녀로 삼아주시지만은 그 다음에 하나님이 우리를 갖다 언덕 위로 끌어올려 주시, 예수님이 끌어올려 주시지만은 그 다음에 해야 되는 것은 아, 내가 이제 언덕 위에 있다는 걸 갖다가 그렇게 간주해야 되고, 그 다음에 나 자신을 갖다가 계속 의의 종으로 들여서, 들여서 점점 더 거룩함으로 나가야 된다. 나가야 된다. 여기서 또 한 가지 우리가 볼 수 있는 건 뭡니까? 여기는 것만 가지고 되진 않는다. 내가 어떤 존재라는 거 생각만 가지고는 되진 않는다. 어떻게 해야 됩니까? 드리라. 결단하고 행동해야 된다. 매 순간 내가 결단하고 행동해야 된다. 물론 이전에 얘기한 것 같이 우리 육신이, 육신에 아직까지도 사망의 습관들이 남아있기 때문에 순식간에 온전하게 되지는 않습니다. 절대로 안 됩니다. 순식간에 온전하게 되지 않습니다. 어떻게 합니까? 하나하나 산을 갖다가 높은 산을 올라가는 것 같이 한 걸음 한 걸음 뛰면서 올라가는 거예요. 가다가 보면은 조금 굴러가지고 다시 뒤로 올 수 있지만은 결단코 낭떠러지 같이 다시 바닷속으로 빠져들어가서 죽는 이런 일은 발생하지 않는다. 하지만은 우리가 계속해서 올라가야 된다. 그래서 나중에 사도 바울이 뭐라 했습니까? 힘써 너희 구원을 이루라 그랬어요. 힘써서 너희 구원을 이루라. 무슨 얘기예요? 힘써 산을 갖다가 올라가라. 한 걸음 한 걸음 내디디면서 올라가야 된다.
결론적으로 이십 절, 이십일 절, 또 이십삼 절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십 절, 이십일 절, 이십이 절, 이십삼 절 계속해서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너희가 죄의 종이 되었을 때는 의에 대하여 자유로웠느니라. 너희가 그때 무슨 열매를 얻었느냐? 이제는 너희가 그 일을 부끄러워하나니 이는 그 마지막이 사망임이라. 그러나 이제는 너희가 죄로부터 해방되고 하나님께 종이 되어 거룩함에 이르는 열매를 맺었으니 그 마지막은 영생이라. 죄의 삯은 사망이요 하나님의 은사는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 있는 영생이니라. 아멘. 너희가 죄의, 죄의 종이 되었을 때 우리가 항상 생각해야 되는 건 내가 예수 믿지 않고 진정으로 예수 믿지 않고 살았을 때 어떻게 살았느냐? 어떻게 살았느냐? 하나님을 갖다가 의식하지 않았어요. 의에 대하여 자유로웠어요. 내가 꼭 그렇게 돼야 된다는 걸 갖다가 알지 못했어요. 그죠? 내가 방탕하면 안 되고 너무 술에 쪄들면 안 되고 이런 걸 갖다 몰랐어요. 그냥 그래도 되는 걸로 생각을 했어요. 그런데 그렇게 하나님을 의식하지, 의식하지 않고 살았을 때 어떤 열매를 얻었느냐? 이제는 너희가 그 일을 부끄러워하나니 이는 그 마지막이 사망임이라. 뭐 저는 그 날 때부터 예수 믿은 가정에서 태어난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이 말씀에 대해서 너무 너무 정말로 잘 알 것 같아요. 예수 믿지 않을 때는, 예수 믿지 않을 때는 내가 뭘 해도 되고 뭘 하면 안 되는지를 갖다가 몰랐어요. 예수 믿고 나서 드는 생각이 진작 알았으면은 내가 그렇게 안 됐을 텐데 라는 생각을 갖다가 많이 해요. 왜 그렇습니까? 그 열매가 생각하기에도 부끄러운, 그죠? 생각만 해도 부끄러운 그런 부끄러운 열매를 갖다가 엄청나게 많이 맺고 있었다. 그리고 결국은 어디로 갔을까? 영적, 육적 사망으로 갈 수밖에 없었다는 걸 갖다가 제 스스로 자인을 갖다가 해요. 그런데 예수 믿고 나서 하나님의 의를 알고 나서는 어떻게 됩니까? 죄로부터 해방되고 그런 나쁜 습관, 나쁜 생각, 예수 믿지 않을 때는 그 생각에서 벗어나지를 갖다 못한다. 거기서부터 해방이 되고 하나님께 종이 되어서 거룩함에 이르는 열매를 맺는다. 저 자신이 벌써 완전해졌다고 말하는 건 말도 안 되는 얘기지만은 그래도 옛날하고 비교, 비교 생각하면은 말도 못하게 모든 면에서 좋은 사람이 되었다. 거룩함에 이르는 열매를 맺고 있다. 그리고 이 길로 쭉 나가면 어디로 나갑니까? 그 마지막은 어디라고요? 영생이라. 그 마지막은 영생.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을 기뻐하고 하나님 원하시는 대로 행하는 그런 사람이 되어 갈 것이다.
그래서 예수 믿는 것은 죄로부터 해방되어서 하나님께로 나아가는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어떻게 하는 겁니까? 첫 번째로 내가 그렇게 되었다는 것을 갖다가 다시 한번 인식하고, 다시 한번 인식하고, 그 다음에 어떻게 됩니까? 힘써서 행해야 된다. 내 지체를 갖다가 의에게 드리고 하나님의 의를 갖다가 좇는 그런 의지를 갖다가 결단하고 행위를 갖다가 해야 된다. 이것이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기진 사람입니다. 죄의 삯은 사망이요. 옛날 예수 안 믿을 때 계속 그렇게 살았으면 어디로 갑니까? 사망의 길로 가는 것이다. 예수 믿고 하나님께 의지하면 어디로 갑니까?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서 우리가 영생을 얻게 된다. 이렇게 하기 위해서 우리가 뭘 해야 됩니까? 첫째로 여기고, 그죠? 그렇게 우리가 그런 존재라는 걸 여기고 우리 지체를 의에게 종으로 들여서 거룩함에 이르는 것이다. 그리고 그 마지막에 뭐가 있다고요? 영생이 있다는 얘기입니다. 영생이 있다. 이 이십삼 절 말씀 우리가 계속해서 우리 살아가면서 계속 기억해야 되는 말씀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다 같이 한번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죄의 삯은 사망이요 하나님의 은사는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 있는 영생이니라. 우리가 어디에 있다는 것을 다시 한번 깨닫고 깨닫고 우리 지체를 하나님의 은혜에 합당하게 우리 지체를 의에게 드려서 이렇게 거룩함에 이르고 영생을 누리는 우리 모두가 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 정말 낭떠러지 아래 흉흉한 물에서 구해주시고 평안한 언덕으로 올려주시고 이제 저희들에게 넘어져도 또 그 구덩이로 빠지지 아니하고 다시 일어나서 언덕으로 올라갈 수 있는 능력을 더해 주시고 성령이 인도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 많은 은혜를 받은 우리가 또다시 죄를 짓기를 결정하지 말고 결단하지 말고 정말로 하나님 은혜에 보답하기 위해서라도 하나님 사랑에 보답하기 위해서라도 우리가 항상 앞으로 나가고 위로 나가는 사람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그렇게 할 때 성령께서 함께하여 주셔서 우리를 도와주시고 또한 이끌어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